최근 한국의 지방 건설사들이 심각한 경영난에 직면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하루에 두 곳이 망하고 있으며 부실 위험 단계에 있는 건설사가 무려 1061곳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은 지방 건설 생태계의 붕괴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지방 건설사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은 부동산 경기 침체와 공사비 상승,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부실이 겹친 결과입니다. 특히 미분양 물량의 83%가 지방에 집중되어 있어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법정관리 신청을 한 중견 건설사 9곳 중 6곳이 지방업체라는 점도 심각성을 더하고 있죠. 올해 1, 8월 사이 종합건설사 43.15곳이 폐업 신고를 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0.4% 증가한 수치로 하루 평균 10.8곳이 문을 닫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지역을 대표하던 중견 건설사들이 잇따라 법정관리를 신청하며 건설업계의 위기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히 건설사에 그치지 않고 지방경제 전반에 직격탄을 가하고 있습니다. 건설사들이 줄도산하면 고용 창출에 악영향을 미치고 내수 경기 회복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결국 지방경제의 기반이 흔들리며 사회 전체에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대한건설협회는 내년 경제성장률을 1.6%로 설정하고 사회간접자본 예산을 30조 원 이상 편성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공사가 멈춰 있는 현장들이 많아지고 시민들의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